안녕하십니까, 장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아담과 네피림 책이 출간되었다는 소식을 어, 전하고자 합니다. 근데 이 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성경에 우리 인류의 기원이 두 부류의 조상에서 시작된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. 지금까지 우리가 창세기의 그 난해한 성경의 말씀들을 풀지 못했던 그 이유는 두 부류의 인류의 조상을 창조한 하나님의 그 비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성경의 난해한 문제들을 풀지 못했던 것입니다. 더군다나 진화론이라든지 창조론 이러한 그 학설들도 사실은 이 말씀이 성경에 증거되어 있는 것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까지 그 진화론하고 창조론 학자들의 그 분쟁들이 있었는데요. 어, 또한 그 고대 선사 인류의 그 실체 역시도 이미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 아담과 네피림의 책을 통해서 성경의 첫 단추를 잘못 끼워서 해석할 수 없었던 것을 이제 알게 되고, 이제 창세기에 난해한 성경의 모든 비밀이 풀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게 되면 성경의 그 가인의 부인에 대한 정체성도 다 드러나게 되어 있고, 또 가인을 만나면 죽이려고 했던 그 모세가 기록한 그 말씀들도 왜 기록을 했는가 하는 그 비밀도 다 열리게 돼 있고, 창세기가 훤히 다 보이게 되고, 이제 창세기가 열리게 되면 종말에 대한 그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구속사, 추수의 비밀이 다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여러 가지 많은 성경의 창세기 비밀들이 열리기 때문에 아마 그 성경을 읽는데 또 하나님의 그 창세전에 감춰있던 그 비밀들을 알 수 있는 그 좋은 영적 유익을 가질 수 있는 책이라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책이 출간되어서 앞으로 많은 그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, 또 학자들이라든지 또 성경을 가르치는 그 사역자들에게도 많은 성경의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. 이것이 이제 곧, 어, 영어 책으로도 이제 거의 번역, 편집이 다 끝나가는 과정이어서 아마 곧 출간할 예정인데, 앞으로 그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들, 또한 그 외국의 그 교포 이 세들, 영어를 사용하는 이 세들에게도 어, 많은 영적 유익이 있으리라고 보고요. 자녀들에게도 어, 이 성경을 알 수 있는 그, 어, 전도용으로 좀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그 두증인 Revealed 삼 편이 이제 성경의 그 종말론 편인데요. 그 삼 편도 거의 편집이 완성 단계에 있어서 아마 곧 출간될 예정이어서 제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다니엘서의 천이백구십 일과 천삼백삼십오 일에 대한 비밀을 알고자 하는 그 문의가 많은데, 아마 이 삼 편이 출간되면 그 비밀들이 다 열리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시대가 어, 주님께서 임재할 그 임박한 마지막 때라는 사실이 사실 우리가 세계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이 종교의 흐름을 봐도 확연히 인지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늦은 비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 성경의 모든 비밀들이 열리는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분별해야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지혜와 총명의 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또한 그 하나님의 뜻은 마지막 때 열방을 회복시키는 이 대부흥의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 책에 대한 구입처로는요, 그 한국은 강훈수 후사님 그 전화번호가 그 광고에 다 나와 있죠. 또한 그 미국은 써니채 후사님 그 전화번호로 연락하시고요. 또 새빛의 소리 출판사의 웹사이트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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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 뉴 가스펠스 닷 넷 그 웹사이트로 들어가면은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책을 통해서, 어, 성경의 비밀이 여러분들에게 다 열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신랑을 기다립니다. 나의 주 만왕의 왕, 기름을 준비합니다. 말씀으로 성령으로 깨어있어 알게 됩니다. 장래일을 신랑 음성을 빛의 아들 낮의 아들 기름 준비한 다섯 처녀 신랑을 기다립니다. 나의 주 만왕의 왕, 기름을 준비합니다. 말씀으로 성령으로 죄악이 관영하여 깜깜함이 온 땅 덮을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 등불을 높이 듭니다. 신랑을 기다립니다.
심판주 만왕의 왕 예복을 입었습니다. 그리스도 의의 옷을 주님의 나팔소리 공중에서 크게 울릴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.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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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소서.